케이씨비 점수가 육백 점대 좀 있으시고요.
네네.
지금 현재 대출 한 두 건 정도 있으시고, 하다못해 지금 소득 활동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현재 지금 무증빙이에요.
솔직히 신용점수도 안 좋아갖고 대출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이제 대표님께서 많이 신경을 써주시고 많이 좀 알아봐 주시고 차도 꼼꼼하게 잘 봐주셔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게 원하는 차를 가지고 갑니다.
네네. 네네네네. 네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이 박사입니다. 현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지금 내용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케이씨비 점수가 육백 점대 좀 있으시고요.
네네.
지금 현재 대출 한 두 건 정도 있으시고, 하다못해 지금 소득 활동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현재 지금 무증빙이에요. 일용직이다 보니까 사대보험 같은 그런 증빙 서류 자체가 없어가지고 어저께 저희가 협의를 보는데 좀 어려움은 있었는데, 저희가 심사자랑 좀 얘기를 잘 해가지고 현재 한도는 부여는 받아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차량 구매하신 거는 어려움은 없이 저희가 만들어 놨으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오늘 오신 게 옥천. 네.
네네.
생각하셨던 차량은 뭐 그랜저나 K7 일단 보고 월 할부금이 부담되시면 좀 한 단계씩 낮춰볼게요.
네네.
원하시는 옵션이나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등급을 좀 봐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한 중간 정도.
노블레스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전동 시스템 같이 들어가고요. 뒷좌석 열선까지 들어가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들어갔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그리고 파워 트렁크까지, 하이패스 룸미러에. 그래서 타시는 데는 부족함이 없는 차량인 거죠. 이것도 괜찮은데요? 가격은 십만 원 차이밖에 안 나요. 근데 똑같은 이십 년식으로 나왔어도 얘는 이십 년 이월 등록이죠. 공장에서 출고가.
네네.
얘는 십구 년 십이월 등록이죠. 그럼 무슨 차이냐면은 신차 이에스라는 게 있어요. 엔진 미션 신차 이에스가 오 년에 십만이에요. 오 년 십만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내가 중고차를 샀지만은 신차 에이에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짧게나마 십구 년이죠. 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까지. 얘는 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까지는 남아있는데 요걸로만 따지면 얘가 좀 더 낫죠. 근데 또 요걸 보시게 되면은 구만 구천이죠.
네.
그럼 에이에스가 얘는 이제 천 킬로미터 남았죠.
네.
천이죠. 그럼 구천 킬로미터 정도 남았죠. 얘는 기간은 좀 더 남아있지만 나가서 조금만 타면은 에이에스가 종료가 되죠. 그래서 이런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이 좀 판단을 하셔서 결정을 하신 것도 괜찮아요. 네, 네.
그러면 이거 첫 번째 거.
차량을 먼저 한번 보시죠.
아, 네.
차는 정품이 좋아요.
네.
튜닝 같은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아, 그런 건 안 좋아해가지고.
네. 진짜 튜닝 많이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는 다 정품으로 돌아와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릴이나 이런 건 되게 양호한 상태예요.
네네.
같이 한번 보셔요. 타이어 트레드 좋죠.
네.
일단은 타이어 트레드 자체가 한 육십 퍼센트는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휠기스 같은 경우도 지금 연식 대비해서 되게 양호한 상태.
네네.
그죠? 측면부 보실 때도 대각선에서 한번 보셔요. 비치는 그림자가 막 틀어지거나 그러면은 큰 사고가 있었던 차량인 거예요.
아, 네네.
쭉 보시게 되면 일자로 틀어짐 없이 그런 거 다 보이시죠? 그래서 뒤에 타이어도 한번 볼게요.
네네.
뒤에 타이어도 훨씬 좋네요.
네네.
팔십 퍼센트. 하부를 만져보셔서 주차를 심하게 하신 분들은 주차해서 깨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한번 다 만져보는 거니까 파워 트렁크 옵션까지 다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남자분들이 되게 상당히 좋아하는, 중간에 멈추거나 압이 빠져가지고 안 잠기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소리 들리시죠?
네네.
이렇게 다 소리로 한번 다 보셔서 잘 잠기는지 당겨주죠.
아, 네.
이런 거 다 검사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천장을 보실 때는 앞에서 보시는 게 아니라 뒷문을 열으셔가지고 천장을 한번 보세요. 천장에 막 찢어짐이 있는지 그런 거 없죠?
네네.
네. 뒤에 시트는 아예 뭐 찢어짐이나 그런 거 없이 아, 네. 완전히 깨끗하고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같이 들어가요.
아, 네.
일단 외관 상태는 양호한 상태고요. 실내를 타서 옵션 같은 거 한번 다 작동되는지 검사해 드릴게요.
아, 네.
일단 라이트 켤게요. 라이트 보시면은 전구 다 나오죠.
네네.
스마트키 같은 경우는 오 초 안에 엔진이 안 올라온다. 그럼 문제가 있는 거예요. 배터리 아니면 제너레이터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엔진이 안 올라오는 거거든요. 신호 바로 들어오는지 한번 보세요. 바로 들어오죠.
네.
후측방 경보 시스템. 버튼이 있다고 해서 아 되겠거니 믿지 마세요. 그냥 무늬만 있는 차도 있어요. 기능이 안 들어가 있고 다 되죠.
아.
그리고 악셀 같은 경우도 쭉 밟으셔서 이천 이상 올리셔가지고 유지를 해보세요. 알피엠이 악셀을 밟고 있는데 떨어지면 안 돼요.
아, 예.
간혹 가다가 유지를 하시는데도 알피엠이 떨어지는 차들이 있어요. 그 차는 무조건 패스예요. 미션 같은 경우도 충격이 있으면 안 돼요. 보시면은 드라이브 놓은 거예요. 중립 유격 거의 없죠.
네네.
후진. 후진 보시면서 후방 카메라 같이 보시고요. 잘 작동되죠. 지금 미션 상태도 되게 좋아요. 핸들 열어서 켜놨거든요. 만져보세요. 들어오죠.
아, 네.
그럼 이제는 오디오 부분 한번 볼게요. Up, 다운, 고장 없이. 그리고 채널 조정 잘 되고요. 요 버튼이 여기도 있어요. 다운해 볼게요. 잘 되고, 채널 조절 잘 되고요. 모드 변경 잘 되고요.
네네.
그리고 겨울이든 여름이든 언제든 항상 에어컨하고 히터는 작동해 봐야 돼요. 켜서 작동 한번 해볼게요.
잘 나오네요.
아니에요. 이제 팬 돌릴게요. 냉매랑 같이 잘 나오죠.
아, 네.
팬을 돌려줘야 더 이렇게 시원해지는 거예요.
아.
블랙박스도 요새는 필수품이기 때문에 투 채널 다 잘 나오죠.
네.
그리고 전자 파킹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는 당연히 잡히는 거 나, 나와요. 근데 요걸로 유무를 확인하는 게 아니라 소리를 들어보세요. 어, 왜, 왜 저래? 아이씨. 이 소리가 나야 정상이에요. 안 나면 전자 파킹 시스템이 나간 거예요.
아, 네네.
일단 모터들 한번 볼게요. 접고 펴지는 거 잘 되죠. 조절 모터 한번 볼게요. 이쪽부터 위, 아래, 우, 자, 잘 되죠.
네네.
잘 되죠.
네네.
상향등.
네, 나와요.
자, 좌측 깜빡이, 우측, 비상등.
네. 괜찮아요.
네.
잘 나와요.
사이드 리피터 나와요?
네네, 다, 다 나와요.
이쪽은요?
나와요.
나와요? 뒤쪽 한번 봐주셔요. 다 나와요?
네.
오케이. 후진등 넣어볼게요. 후진등 다 비상등, 좌측, 우측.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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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오케이. 엔진을 보실 때 측면을 보셔서 측면에 이음 부분이 있잖아요. 그 이음 부분 쪽에서 오일이 새는지, 누유가 생겼다 그러면 앞에는 거의 없어요. 뒤쪽에 많아요, 오히려. 그래서 뒤쪽 밑을 보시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보시고 이게 사고차인지 아닌지 저희야 아니까는 볼 줄 알잖아요. 근데 고객님들은 모르잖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가 볼트. 신차 때 출고되면 볼트는 안 건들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쵸.
네, 그래서 보시면은 볼트에 페인트가 벗겨짐 없고 이빨 나간 거 없죠.
네.
그럼 손을 안 댄 거예요. 근데 여기가 이빨이 나갔다. 그럼 같이 의심을 하는 거예요. 한번 타보셔서요. 왔다 갔다 해보셔요.
차 나쁘지 않은데? 난 맨 처음에 잘 안 받을 줄 알았거든? 안 탔지? 난 그래도 유튜브, 유튜브 뭐 한다고 하길래 그냥 그려니 했었거든? 근데 나쁘진 않네. 어, 이거 마음에 드는데? 괜찮네, 이거. 이거 어차피 끌고 그냥 이 층으로 내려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서류랑 작업 다 해야 출고를 그때 눌러줘요.
아.
네, 안녕하세요. 리얼카 중고차 이박사입니다. 오늘 멀리 옥천에서 방문해 주신 고객님 마무리 단계까지 다 끝났고요. 점검 서비스 받기 위해서 출고하기 전이고요. 고객님 오늘 내용 같은 경우는 좋으신 내용은 아니었어요. 육백 점대 점수에다가 일단 대출도 있으시고 심사를 보려고 하면은 증빙이라는 게 필요해요. 근데 아시다시피 고객님이 오늘은 증빙이 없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심사자랑 부탁 부탁하고 어렵게 한도를 만들어서 오늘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 출고하게 됐는데요. 오늘 고객님 멀리서 방문하셔서 진행을 저랑 같이 해보셨는데 오늘 느끼신 소감 솔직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신용점수도 안 좋아갖고 대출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이제 대표님께서 많이 신경을 써주시고 많이 좀 알아봐 주시고 차도 꼼꼼하게 잘 봐주셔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게 원하는 차를 가지고 갑니다.
네네. 네네네네. 네네. 신차 에이에스까지 다 남아있는 차량이니까는요. 타시면서 엔진이나 미션 같은 거 조금이라도 문제 있으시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가정비가 아니라 기아에서 무상 수리까지 그리고 점검까지 다 받으시고요.
네. 네.
저희 리얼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언제든지 저희 고객님과 함께하는 기업이 되도록 노력할 거고요. 저희 리얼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연락 주시면 고객님한테 항상 도움드리는 기업이 되도록 다시 한번 노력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저희 리얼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